한 글자 한 글자에 꾹꾹 눌러 담은 마음들, 그동안 부모님께 전하지 못한 마음을 담아봅니다. 늘 천진난만하고 장난꾸러기인 줄 알았던 아들, 딸들. 하지만 부모님을 향한 마음엔 사랑과 감사가 가득한데요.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마음을 전해봅니다. 춘천시 신북읍에 위치한 천전초등학교.
5월은 가정의 달이잖아요. 우리 초등학생 학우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제가 1일 우체부가 되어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부모님께 직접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버이날 관련해서 엽서 쓰기를 진행을 할 거예요. 편지는 우리가 긴 내용을 길게 쓸 수 있지만 엽서는 간단하게, 그리고 조금의 그림이나 이런 것들로 시화와 비슷하게 꾸며서 받을 수 있다는 거, 그걸 알아두고 엽서 꾸미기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엽서를 쓰기 시작하는 천전초 학생들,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 쓱 눈치도 보고 미리 이면지에 연습해보는 정성까지. 장난기는 어느새 사라지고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정성스럽게 엽서를 꾸며봅니다.
부모님이 감동받게 한번 열심히 꾸며보겠습니다.
감동받게.
글씨에 담아있는 뜻이 잘 드러나게 한번 잘 살려볼 거예요.
저도 정말 오랜만에 부모님께 엽서를 적어봤습니다.
보통 이제 카네이션 만들고 편지를 곁들여가지고 전해드리고 확인받고 네, 그런 식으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그냥 평소에는 잘 못하는 말들, 뭐 사랑합니다라는 말이 그냥 5글자가 어려운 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막상 앞에 있으면 가족들이 쉽게 할 수 있는 말도 아닌 것 같아서 그런 마음을 좀 담아 보내는 게 뜻깊은 날이 아닐까.
마음을 전한다는 게 쉽진 않은데요. 썼다 지웠다를 반복하기도 하고 한 땀 한 땀 예쁘게 색을 채워봅니다.
저 아직 초등학생 글씨인 것 같아가지고 믿기지 힘드시겠지만 카네이션 이거 이제 부모님께 좀 부끄럽지만 그래도 자의 진심을 담은.
매년 카네이션 드려요, 어버이날?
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평상시에도 우리 부모님께
아니, 잘 안 쓰는 네.
잘 안 써요?
항상 같이 있고 그러고 별로 쓸 시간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저 카네이션을 보고 드는 생각은
캡틴 아메리카 방패인 줄 알았어요.
드디어 완성된 엽서들. 이렇게 예쁜 엽서들은 어디로 갈까요? 사실 이 엽서들은 춘천시에서 어버이날을 맞아 개최한 엽서 공모전으로 보내질 엽서들입니다. 이 공모전은 춘천시내 어린이집, 초, 중, 고등학생은 물론 일반인들도 그동안 부모님께 하지 못했던 말을 엽서에 담아 전하는 행사인데요. 공모전에는 무려 1000개가 넘는 엽서가 모였다고 합니다.
돌아가신 부모님에게 못한 말을 전한 엽서부터 공부와 담 쌓은 자신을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는 애교 섞인 엽서, 통금과 용돈을 올려달라는 민원 엽서까지 평소 하지 못했던 말들을 손글씨로 전달했습니다. 그럼 완성된 엽서를 전해드려야겠죠?
자, 이제 첫 번째 학생의 부모님이 계시는 곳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이곳이 지금 일터라서 제 살포시 들어가가지고 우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 실례합니다. 한다인 학생 어머님 되십니까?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1일 우체부 역할을 맡아가지고 저희 다인 학생이 이제 부모님을 위해서 엽서를 준비를 했어요.
아, 네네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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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세요?
오늘 아침에 솔직히 싸우고 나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빨리 준비해서 나가야 돼서 둘이서 막 이제 싸웠는데 받으니까 좀 미안한 마음도 들고 좀 더 잘해줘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일하는 엄마로서 예, 더 아이의 마음을 좀 읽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언제 마지막으로 편지를 좀 써보셨을까요?
대학교 다닐 때.
대학교 때 그럼 저희가 그럴 줄 알고 여기 이제 저희가 또 엽서를 준비를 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혹시 괜찮으시면 부모님께 사랑을 담은 정성 담긴 엽서.
네. 네, 네. 아, 한 20년? 네, 20년 만에 쓰는 것 같아요.
와우.
오랜만에 쓰는 손편지이지만 금세 마음으로 채워집니다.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는 이제 감사한 마음이 제일 생각나는 것 같아요. 내가 이제 부모가 돼 보니까 부모님의 마음도 알고 또 아이랑 이렇게 싸우고 나온 아침에도 제 부모님이 좀 생각나고 조금 더 한 번 더 전화드리고 더 자주 이렇게 뵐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야겠다. 네, 좀 멀리 계시다 보니까 자주 못 뵈는데 영상통화라도 좀 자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좀 <laughs> 네, 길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네, 감동이네요. 네, 이 편지에서. <laughs> 네, 그래서 막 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네, 그리고 이제 아이의 마음이 느껴져서.
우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민주 형 어머님 안녕하십니까? 뭐라고 썼나요, 민주 형이? 지금 오늘 받은 이 엽서는 어떠세요?
봐가지고 어떡하냐. <laughs> 정성이 너무 많이 들어갔네요. <laughs> 예.
부모님한테 마지막으로 쓴 편지가 언제세요?
저 너무 오래된 것 같은데.
한 20년?
학교 예, 그 정도 넘은 것 같은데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오랜만이라 무슨 말부터 써야 할지 고민도 되고 나이는 들었지만 늘 서툴고 부족한 것 같은데요. 하지만 진심을 전하기에는 몇 글자만으로 충분합니다.
아우, 글씨가 점점 더 휘갈려져요. 어떡하지?
아, 충분히 이쁘십니다.
<laughs>
글씨가 아직도.
생각만 해도 눈물부터 나는 이름, 부모님.
제가 방금 이 쓰는 모습을 좀 지켜봤잖아요.
네네.
약간 조금 울컥울컥, 약간 좀 울컥울컥 하셨던 것 같은데 왜 울컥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오, 예. 아, <laughs> 아, 이제 눈물 나네. 아, 잠깐만. 아, <clears throat> 표현해본 적은 별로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빠가 몇 년 전에, 한 몇 년 전에 돌아가시면서 더 너무 엄마가 더 소중한 것 같고 그래서 여러 가지 감정.
낳아주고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나중에 기숙사 중학교 들어가도 행패 안 부리고 잘 다녀올게요.
서울에서 춘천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일이 정말 대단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하는 남궁률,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유리의 영상 편지를 잘 봤어. 어린 줄만 알았는데 아빠를 걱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에 아빠는 다시 한번 큰 감동이야. 유라, 고맙고 사랑해.
아빠는 늘 친구 같은 분이고 항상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왜 사랑합니다 못하겠어요?
네.
아, 알겠어요.
예훈아, 영상편지 고맙다. 아빠는 사랑한다는 표현이 별로 안 쑥스러운데 예훈이는 아직 그런 표현이 많이 쑥스러워하는 것 같아. 아빠는 예훈이에게 멋진 아빠였으면 좋겠는데 아빠도 아빠 역할이 처음이다 보니까 시행착오를 많이 겪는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비록 글씨가 예쁘지 않아도 화려한 미사여구가 없더라도 그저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이 작은 엽서 속에 여러분의 큰 마음을 담아보는 건 어떨까요?